하나, 둘, 셋. 와, 이거 뭐야, 이거. 와, 내 거는 다 빠졌어. 천천히 좀 천천히 다 나는 다 빠졌어. 내 거는 이제 금방. 와, 이거 땡기겠냐? 안 올라가고. 딴 거가 뭐 이거 어?
안 갖고 간 거예요. 갖고
이야. 이영전 투망사. 지금 여기 쇠전어가, 쇠전어 맞지? 쇠전어가 어마어마합니다, 이게. 야, 진짜. 이영전 투망사 한 칸 했습니다. 저는 저 숭어 큰 거 잡으려고 던졌더니, 쇠전어 한번 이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여기 찍었습니다. 야, 여기 지금 사천항 내항인데, 아, 어마어마합니다.
혹시
이 쇠전어 이거 뭐 어디다 쓰겠습니까, 이거?
젓갈 담아도 돼요, 이거?
저 담으면 되지. 좋지. 젓갈. 나쁘진 않지.
통 갖고 올게요.
너 젓갈 담으려고? 그래요. 1대1 해가지고 바로 담아버리면 돼. 그 통을 가져와. 오케이. 자, 여기 지금 안에 숭어 여기서 지금 한 7자 정도 되는 거 조금 전에 한 4마리 좀 잡아가지고 여기 조용히 있다가 한 번씩 들어왔는데, 조금 전에도 원래 한 7자 정도 되는 거 2마리가 앞에 있었는데 그거 잡으려고 갔더니 쇠전어가 위에 덮고 있어 가지고 숭어를 못 잡았습니다. 아, 너무, 너무 많습니다. 여기 한 수천 마리가 막 떼로 다닙니다. 떼로. 자, 또 좀 이따가 좋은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